예.
그러면 F 말고 G는 3의 F'X 더하기 빼기 4의 sin fx의 F'x가 나올 거고, 그렇지? 그러면 F'x로 묶으면 3-4의 sin fx가 나와. 됐어? 이거는 f'이 0이거나 sin fx가 4분의 3이면 된다는 얘기야. 됐니?
예.
그러면 자, 사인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저는 6파이네요. 망했어.
뭐야?
뭐긴 뭐야, 지워진 거지.
아, 아, 안 해요.
슛. 어?
하지 마요.
왜? 기억나? 그림도 안 그리고 했지 너.
네. 아니, 그렸는데, 잘못했어요.
뭘 잘못했어?
이 부분. 네.
그냥 할 거야. 또 이따 또 한참 지난 다음에 다시 해주세요 할 거잖아.
아, 네.
그럼 빨리 해봐.
아, 아니에요.
왜?
못할 것 같아요.
장난이야, 진짜야.
아니, 진짜. 잘 모르겠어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x의 값이 0부터 2까지 딱 하면 f 함수는 어디부터 출발해서 6파이에서 출발해서 0 갔다가 다시 6파이 가는 거야. 6파이에서 출발해서 0 갔다가 다시 6파이로 오는 거야.
네.
그치? 그런데 사인 값이 얼마가 되도록 하는 4분의 3이 되도록 하는 요 4분의 3이 되도록 하는 순간은 여기를 첫 번째 각도를 뭐로 잡지? T1이라고 잡으면 T1, T2, T3, T4, T5, T6 이렇게 나올 거고, 됐어요? 그 다음에 이 fx의 값이 그러니까 sin fx가 4분의 3이 된다는 건 우리가 요 sin 그래프라는 녀석은 sin t1이 4분의 3, sin t2가 4분의 3 뭐 이런 놈들인데 결국 fx의 값이 요 t1이 되는 순간, t2가 되는 순간들을 찾아야 되는데 t1은 보니까 5파이보다 조금 아래쪽에 있네. 5파이보다 조금 아래쪽에 t1이 되는 순간, 그 다음에 t2가 되는 순간, 그리고 또 한참 떨어져서 t3가 되는 순간, t4가 되는 순간, 또 t5와 t6가 되는 순간들이 있는데, 됐어요? 그리고 또 저 fx 그래프의 기울기가 0이 되는 순간까지 찾으면 결국에는 극대나 극소가 되는 순간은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f 그래프가 0 되는 순간 7, 8, 9, 10, 11, 12, 13이 나오는 거고, 따라서 답은 6 아니면 7이 나오겠지. 첫 번째 게 극소였다면 답은 7개, 첫 번째 게 극대였다면 답은 여기가 극대, 극소, 극대, 극소, 극대, 극소, 극대, 극소, 극대, 극소, 극대, 극소, 극대 이렇게 갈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t1인 순간을 찾아볼 건데, t1인 순간은 여기가 이 fx의 값이 4분의 3보다 작았다가 4분의 3보다 커지는 순간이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 시기에서 이 사인 값이 4분의 3보다 작았다가, 작았다는 건 양수였겠지. 그 다음에 4분의 3보다 커졌으니까 음수로 바뀔 거고, 이 순간에 f'은 감소하고 있었기 때문에 음수였을 거라고. 이것들을 곱해버리면 결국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순간이기 때문에 극소가 되는 거야. G'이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니까 극소. 따라서 답은 7개가 되는 거야.
와우.
됐어요? 우리 오늘 수업 언제 끝낼까? 응? 지금 끝낼까? 아니면 10분 뒤에 끝낼까? 네, 하나만 더 하고 끝내자.
하나 더 시간.
응?
어허.
나의 라멘이 불고 있으니까. <laughs>
어, 맛있겠다.
오늘 라멘이 너무 땡겼어. 어제 아일릿이 후쿠오카 가는 영상을 봤어요. 그래서 돈코츠 라면을 먹는 걸 보고서 아, 라면 먹어야겠다.
아이리시 TV는 왜 후쿠오카를 가셨고요?
몰라?